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입니다. 어, 불타는 금요일에 예, 불 끄러 예, 동해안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또 동해안은 노을 파도가 좋네요. 아주 조용합니다. 봄은 봄인가 봅니다. 아, 이 추위도 한풀 꺾여서 이제는 전형적인 어, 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봄에 참 우리 마음들도 봄이 와야 되는데요. 우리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대부분은 아직까지 참 이 엄동설할 살얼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이심전심이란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합니다. 아, 같은 철학자로서 잠시 그 뭐 소치 영상을 보니까요. 아, 도올 선생이란 자가 아, 지금까지 이재명이 어, 만큼 어, 정치를 잘하는 사람 봤느냐 뭐 이지랄 하더라고요. 아, 그자가 미쳐도 더럽게 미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자가 원래 좌파인 거는 아는데요. 어, 그렇게 대놓고 칭송을 하면서 예, 아마 매스컴에 많이 나가려고 어, 이제 참 늙음하게 지랄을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또 듭니다. 어, 철학자는 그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 사람의 존엄과 중용의 도리를 깨우쳐 주고 남의 앞자리, 앞자리를 그죠 밝혀주고 남의 아픔을 쓰다듬어 주는 것이 철학자의 도리인데, 철학자가 그죠 그렇게 뭐 참 이렇게 어떤 어, 어, 좌파의 어떤 그 정권 그 뭐 권력에 붙어서 아첨을 해서 어, 그 참 그자도 나이가 제법 되는 걸 아는데요. 어, 늙음하게 정말 참 보기 흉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말할 때 그 모습을 보니까요, 아주 사악한 기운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게 해서 얼마나 영화를 또 누릴지, 아, 나중에 또 다른 대통령이 바뀌어서 또 잘하면 또 그 자인데 붙어서 아, 또 그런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아마 자기 살아 생전에는 아, 무탈하게 지내려고 아마 그런 아첨을 대놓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방송이 다 좌파 방송이니까 아, 그런 자를 많이 그죠 초청을 하겠지요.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엠비씨 뭐 연합뉴스 전신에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 그 좌파 방송들인데 아, 지금 다 장악이 된 방송들이 누구를 뽑겠습니까? 팔봉쌤 나오라 하겠습니까? 도올 선생 나오라 하겠습니까? 그죠? 아, 그죠? 더 뻔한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그 참 추위에 떨었던 그 뭐 김흥국과 부터 여러 가지 그 어, 보수 우파 쪽의 그 탤런트 가수들은 어, 지금 또 티비에 잘 못 나가고 애를 먹고 있다고 어, 전에 그 참 방송을 봤는데요. 어, 그분들도 같이 애국을 하다가 그 몇 부에서 어, 지금 방송에서도 상당히 꺼려서 잘 안 부르는 거죠. 그 좌파 정권의 눈치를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자기들 입맛에 맞는 그런 캐릭터, 어, 그런 또 게스트들을 어, 불러내고, 그런 가수, 그런 탤런트들을 불러내고, 또 그런 철학자를 앞세워서 칭송하는 그죠. 어, 그것을 아마 여러 군데서 뭐 다운받아 가져가고 또 출연시키고 하겠죠. 앞으로 도올 선생은 많이 불려나갈 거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죠? 참 철학자의 어떤 눈으로 봤을 때, 아, 정말 불쌍하다, 이런 저는 그런 생각이 보이더라고요. 어떤 꼬라지가 저렇게 어쩜 비참하게 늙어가는가, 이런 또 생각도 해 봅니다. 어, 사람의 진실과 거짓을 묻어놓고, 그죠? 거짓을 다 묻어놓고 현재는, 어, 이 세상 우리가 달려가고 있는데요. 자기 죄는 다 묻어놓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남의 죄만 들추고, 어, 이런 세상을 우리가 맛보는데, 그 철학자는, 그자는, 어, 그런 진실을 왜곡하고 다 뒤, 뒤로 묻어놓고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포장해서, 어, 방송들이 하는 것처럼 포장해서, 어, 그렇게, 어, 뭐 거짓을 감춘다면은, 어, 후, 후세들이 그 자들을 아마 뭐라고 칭송을 하겠습니까? 그죠? 어, 그런 자가 나중에는 옳은 철학자 대접을 받, 받는 거는, 어, 저는, 어, 뭡니까? 어, 결국은, 어, 오래가지 못한다. 조족지혈이다. 그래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또 금요일이고요. 이제는 입춘도 지나고요. 그죠? 또 이렇게, 어, 맨발 걷기라든가, 어, 또 이렇게 바닷가라든가, 또 산행이라든가, 어, 또 좀 많이 이렇게 다니시기 바랍니다. 그죠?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특히 환절기에는 뇌졸중, 뇌출혈 이런 게 많이 오고 심장마비가 많이 오거든요. 어, 어제도 뭐 지인 그 부인이 뭐 심장마비로 밤에 돌아가셨다고 했는데요. 어, 애들이 전화하니까 뭐 엄마가 너 엄마 가만 누워 있다면서 사진 찍어 보냈대요. 어, 나중에 보니까 안 일어나서 보니까 심장마비로 이미 돌아가셔 있다, 이렇게, 어, 내용을 들었는데요. 그런 일이 좀 비일비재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안에서 스트레칭도 많이 하고요. 어, 특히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어, 위장이 괜찮으시면은, 어, 식사하고 난 뒤에 꼭, 그지 않습니까? 식초물이라든가, 어, 이렇게 또 혈액, 혈액에 또 혈전을 끌어주는, 어, 그런 거죠. 그죠? 우리가 저 굼벵이도 혈전을 끌어준다 하거든요. 어, 그런 것들. 그 다음 백출, 창출 이런 차, 그죠? 위장에 좋은, 어, 이런 차, 그죠? 우리가 그 창출, 백출 차 이렇게 치면 나오죠. 어, 그런 것을 이렇게 위장에 좋으면은 또 이런 모든 순환이 또 잘 되고 속이 편안하지 않습니까? 아, 백출차라 이렇게 얘기를 하, 하죠. 아, 그런 것을 또 이렇게 같이 곁들여 드시는 것도 좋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해 봅니다. 어, 또 가까운데 또 굼벵이도 많이, 굼벵이도 이 혈전, 이 혈액송의 찌꺼기를 잘 걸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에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자, 오늘은 또 신의 일입니다. 그죠? 어, 흰 돼지가 나타나는, 어, 복돼지가 나타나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어, 쥐띠는 오늘 동료가 생기고 행, 그죠? 귀인이 나타나고 좋은 소식을 듣겠습니다. 자, 소띠도 오늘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듣겠습니다. 아, 오늘 또 아마 주식시장은 지금 미국 바람이 불어서 미국에, 아, 굉장히 그 지금 찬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아마 주식시장도 많이 요동을 많이 치리라 봅니다. 이럴 때는 절대 빚내서 하면 안 되고요. 남의 또 이 얘기 듣고 유혹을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뭐 사서 얼마를 벌었다, 얼마 올랐다 이런 것만, 좋은 것만 더 들으면 나쁜 것도 항상 있죠.
우리가 약국에 약을 지어도 밑에 보면 부작용이 항상 조그만하게 이렇게 걸려 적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항상 부작용과 아, 또 최악의 순간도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호랑이띠 오늘 앞길이 열리는 운이네요. 그죠? 새로운 도전, 그죠? 새로운 만남이 있겠습니다. 좋은 귀인을 만나고 좋은 연인이 나타나겠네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겠습니다. 자, 토끼띠도 오랜만에 삼재에 벗어나서, 그죠? 어, 어, 지금 토끼띠 분들이 상당히 삼재의 어려움을 겪고 있죠. 육십삼 년생, 오십일 년생, 오십일 년생 특히 몸이 많이 아프고 자식들이 애를 먹이고, 그죠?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토끼 육십삼 년생도 이제 환갑, 진갑이 지나면서 어, 어려운 삼재를 지금 겪고 있고요. 어, 칠십오 년생들은 이별이 많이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졸혼이라든가 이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 참 각자 또 마음이 아프겠습니다. 아, 팔십칠 년생도 마찬가지죠. 어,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이제 구십구 년생들은 이제 결혼 준비를 한 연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된다, 이래 볼 수가 있겠지요. 자, 토끼띠는 그렇고요. 자, 오늘 사람 조심하시고요. 자, 용띠도 오늘 원진살이죠. 입조심 구설수로, 그죠? 교통사고 주의하시고 낙상 넘어지는 거 주의해야 됩니다. 특히 바닷가에 나오시면 이 바위 위에 보면은 어, 이거 이끼들이 많이, 이거 파래가 있는데 파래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아, 서울이나 경기도 사시는 분들은 이 바위에 잘, 잘못 올라가면 아주 크게 다칩니다. 그죠? 항상 바위 위에는 굉장히 미끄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 파도가 칠 때 아, 보이지 않는 이 파래, 파래 기운들이 많이 있거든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자, 뱀띠는 차박 해외 크루즈에 멀리 떠나는 운이 있네요. 아, 해외여행 가시는 분이 많이 생기겠습니다. 자, 말띠도 오늘 좋은 연인이 있겠네요. 오늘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겠습니다. 사랑에 듬뿍 빠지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양띠도 좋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삼재에 벗어나서 오십오 년생, 그죠? 육십칠 년생, 저 칠십구 년생, 그죠? 구십일 년생, 어, 양띠분들이 오늘은 어, 훤한, 그죠? 어, 복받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귀인을 만나고, 그죠? 행운이 찾아오겠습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그죠? 어, 사람이 또 풀릴 때 다 풀리고 꼬일 땐 다 꼬이죠. 자, 원숭이띠도 오늘, 그죠? 횡재수가 있습니다. 이사운이 있고 매매수가 있네요. 건강이 좋아지겠습니다. 자, 닭띠도 오늘 좋은 일이 생기겠네요. 귀인이 나타나겠습니다. 자, 개띠도 오늘 명예운입니다. 그죠? 특히 여인들은 좋은 남자친구가 생기고요. 취업은 승진운이 좋습니다. 그죠? 명예가 올라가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도 그죠? 오늘은 또 다가온 사람 좀 주의하시고요. 유혹을 조심하시고 불륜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늘 적응 가까이 있습니다. 보시빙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주식, 펀드, 코인은 너무 빚내서 하는, 어, 지금 빚투해서 지금 걱정하시는 분이 많이 있죠. 어, 이렇게 요, 요동칠 때는 절대 빚내서 하시면 안 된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어, 사람은 그죠, 어떻게 이렇게 요동치고 이럴 때는 사람 세상이 어려울 때는 유혹, 또 유혹이 많고요. 어, 도둑놈이 많습니다. 그죠? 도둑놈들이 저 정치를 하니까 도둑놈이 당연히 많겠지요. 아, 그렇습니다. 아, 도둑놈이 특히 요 손 안에 있지 않습니까? 요 보십신, 그죠? 뭐 보험금 찾아가라는 둥, 어, 또 그죠? 뭐 요새도 뭐 뭘 찾아가라는 게 많더라고요. 저가 뭘 부지런해서 남의 걸 자꾸 찾아주겠습니까? 그죠? 어, 그렇죠. 한번 전화 와서 너가 찾아갈 것이면 너가 찾아가라 이래 끊어버렸거든요. 맨날 뭐 찾아가래요. 아, 그게 전부 다 가짜죠. 그래서 어쩌면 가짜가 판을 친다. 그죠? 세상이 가짜가 전부 가짜들이 지금 그죠? 득세를 하니 세상이 전부 가짜들만 뜨고요. 가짜들을 불러내고 가짜들이 지금 굉장히 뭡니까? 어, 흥행을 하고 가짜들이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나 건불 십 년이고 화무 십일홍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자, 불타는 금요일에 오늘도 복 받고요. 건강하고요. 행복하고 쉬고요. 자영업 잘 되시고, 예, 금전이 두둑한 그런, 어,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